사월 십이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삼십팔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삼십 대 후반에 죽음을 직면하고 있었을 때에 히스기야 왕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었습니까? 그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의 눈물을 보시고 히스기야 왕의 삶을 십오 년 더 연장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의 삶이 연장된 것은 히스기야 왕의 삶만 연장된 것이 아니라 남유다의 공동체의 운명도 연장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앗수르가 남유다를 공격하는 모습을 먼저 기록하고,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 죽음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후에 기록하고 있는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가지고 있는 신학적인 성향, 곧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더 연장받은 후에 하나님 앞에서 애가로 찬양을 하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신이 이 땅에서 스올로 넘어가게 되어지면 더 이상 살아있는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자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도 만날 수 없게 되어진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끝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비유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은 목동의 비유와 배 짜는 사람의 비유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이 베를 걷어 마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이 비유를 통하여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첫 번째는 목자의 모습인데, 목자가 양의 풀을 찾아서 이동할 때에 장막을 한 곳에 계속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장막을 움직이는 것과 같이 인생도 움직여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배 짜는 직공이 베틀에서 천을 끌어내는 시간이 있듯이 인생도 끝이 나는 시간이 있다는 사실을 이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의 인생도 이렇게 일시적으로 끝이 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하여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삶을 주관하고 계심으로 이 히스기야 왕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아침까지 견디었사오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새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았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히스기야 왕이 고백하고 있는 신앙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인생을 살아갈 때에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졌을 때에 우리들의 삶의 주관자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새들이 지저귀는 모습처럼 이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고 있다는 모습을 우리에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시간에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라고 하는 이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 보기를 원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모습이 비둘기와 같이 슬피 울고 있는 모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비둘기가 구구구구 하면서 소리를 내고 있었을 때에 이러한 모습이 히스기야 왕의 모습이라고 하면 비둘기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구구구구 이렇게 소리를 냅니까? 바로 먹이를 찾을 때에 구구구 이렇게 소리를 낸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스기야가 비둘기가 먹잇감을 찾듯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곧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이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단어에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시편 일 편 이 절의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묵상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비둘기가 구구구구라고 소리를 내면서 먹잇감을 찾는다라고 하는 단어에서 확장이 되어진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히스기야 왕이 자신의 생명이 끝이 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듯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찾는 것이 묵상하다라고 하는 의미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명을 걸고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 소리를 들어주셨고 그에게 십오 년이라고 하는 이 인생을 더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히스기야 왕이 고백하고 있는 찬양의 고백을 생각을 해보면 자신의 남은 삶 가운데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아멘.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을 때에 그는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바라보면 감사가 있고 구원에 감사하면서 여호와의 전에서 종일토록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간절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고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 가운데 구원에 감사하고 여호와를 찬송하는 모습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부활 후 첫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서 십오 년의 인생을 연장시켜 주셨을 때에 그의 입술 가운데에서 신앙 고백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본받게 하시고 그의 입술 가운데 감사와 찬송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